오늘은 강남 성형미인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강남 미인처럼 성형한 티가 많이 나는 이유는 뭘까요?
음, 이 강남미인이란 말이, 이 강남이 뭐 중국 고사에 나오는 강남이 아니고 서울의 강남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라 뭐 그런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강남 스타일의 그 어떤 스타일이 있거든요. 그게 어떤 거냐면, 옛날엔 이마에, 여기 요즘엔 안 하지만 이마에 실리콘을 넣었어요. 또는 지방이식을 과하게 해서 정말 이마가 빵빵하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어, 쌍꺼풀 수술을, 쌍꺼풀 수술을 크게 했어요. 크게. 그 다음에 이마도, 눈썹도 되게 짙게. 그 다음에 볼에는, 볼이나 앞광대에는 필러나 지방이식을 빵빵하게 했어요. 그 다음에 입술에도 필러를 넣었어요. 이런 어떤 턱 끝에도 넣고 여기도 넣고 이런 어떤 스타일을 만든 거예요. 그런데 본인이 이런 스타일을 하는 건 자유예요. 그죠? 자유예요. 그런데 어, 근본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어떤 이게 음, 너무 약간 서양적인 쪽으로 따라가지 않았냐 하는 거예요. 저는 동양인이 bulk up, 근육을, 운동을 열심히 해서 bulk up을 해서 서양인처럼 되는 것 자체는 저는 뭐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동양인이 성형을 통해서 억지로 서양화 되는 거는 너무 과하다는 느낌을 받아요. 이 중에서 자, 필러 같은 거는 뭐 어떻게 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울 수 있으니까 괜찮은데, 이마 실리콘 수술했던 거 대부분 나중에 보면 많이 뺐고요. 저도 많이 빼는 수술을 해주고 있고, 쌍꺼풀 수술도 너무 과했던 것들 너무 많이 빼고 있거든요. 우리의 시각이 서양화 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근본적으로 바탕은 동양인이기 때문에 음, 서양화된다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조금 어떤 어느 정도 자제를 하면서 중용의 미덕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성형으로 부자연스러워진 얼굴을 자연스럽게 바꾸기는 어렵나요?
음, 부자연스러운 쪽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달라요. 그게 필러면 되게 쉬워요. 녹는 필러면 녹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마에 실리콘이 있다면 빼면 될 것이고, 그런데 만약 그게 뭐 문신이 되게 심하게 돼 있다. 그러면 문신을 지우면 되겠죠.
그리고 눈, 코 수술이 과하게 돼 있다? 이러면 이거는 어떻게든 좀 복잡해지겠지만 성형수술을 재수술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실리콘 보형물이 이마나 아니면 턱 끝에 있다. 그러면 이걸 제거해야 되겠죠. 그래서 환자분이 여러 병원을 다녀보시면서 어떤 그 해결책을 찾아보시면 웬만한 부자연스러운 부분들은 어느 정도까지 충분히 해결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은 성형외과에서 수술하면 얼굴이 비슷해지나요?
음, 그렇진 않아요. 그런데 이 강남미인 스타일은 뭐냐면 모든 걸 극한으로 간 거예요. 눈도 극한, 코도 극한, 쌍꺼풀도 극한, 뭐 필러도 극한. 그래서 결국 비슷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스타일이 나오는 거지, 자연스러운 성형을 한다는 건 내 거를 충분히 지키는 거기 때문에 뭐 같은 병원에서 한다고 같은 얼굴이 나오진 않아요.
외국에서 성형하면 외국 스타일대로 얼굴이 바뀌나요?
외국에는 생각보다 성형이라고 얘기하는 용어가 환자분들이 생각하는 미국에서 만약 성형을 얘기한다고 칩시다. 어, 젊은 사람의 쌍꺼풀 수술은 거의 하지 않고요. 주로 코, 어, 실리콘 넣지 않고 합니다. 보통 하고 가슴, 가슴 많이 하죠. 그 다음에 지방 흡입, 그 다음에 엉덩이 키워주는 수술, 요런 것들 좀 많이 합니다. 그런 것들을 위주로 우리가 토탈로 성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어, 동양 쪽에서 일본도 생각보다 성형 잘 하지 않거든요. 주로 보톡스 필러 정도만 맞습니다. 그러면 동양에서 중국은 뭐 좀 예외로 하고, 어, 우리보다 굉장히, 어, 앞서서 이걸 하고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동남아나 아니면 중국 여러 나라 성형에 굉장히 앞선 모델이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충분히 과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고민이 필요해요. 그리고 내가 지금 이 나이에 하는 거가 세월이 지나서도 좋게 평가받겠냐는 거예요. 그거랑 비슷해요. 저는 십 대나 이십 대 때 누군가를 사귀어서 서로 커플로 서로 이름 적어주는 문신하는 걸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저 정도 나이가 되면 그때 좋아했던 많은 사람들하고 헤어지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게 문신이에요. 그럼 안 좋겠죠. 그것처럼 성형수술도 너무 과하게 생각하면 오늘은, 오늘의 나는 좋아할 수 있으나 십 년 후에 나가 과연 그걸 좋아할까? 이십 년 후에 내가 과연 그걸 좋아할까를 충분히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